오늘 친구들이랑 특별한 경험을 하려고요. 어디 가든지 궁금하시죠? 곧 알게 됩니다. Follow me. 와, 벌써 와 있었어?
아, 왔어?
응.
나 진짜 와보고 싶었거든, 여기.
와, 경복궁에 와본 적이 없어?
경복궁은 와본 적 없어. 처음이야.
나도 경복궁 와본 적이 없어. 그래서 더 기대돼.
자, 그럼 오늘 제가 가이드 해드릴게요.
오, 좋다.
오,
오.
Follow me, 따라오세요.
가자! 후후!
가자.
좋다. 케빈, 너 진짜 최고. 나 진짜 정신을 못 차릴 것 같아. 너무 예쁜 게 많아.
어.
와.
음. 줄리아, 너는 한복 입어본 적이 있어?
아니야, 입은 적, 입어본 적 없어.
음. 사파 너는?
나는 입은 적이 있어. 그래도 설렌다.
음.
그럼 빨리 입어보자.
그래,
입어보자.
그래.
그래, 이쪽에 가자.
우리 그쪽으로 네, 가자.
가자. 어.
가자.
와.
와, 예쁜 거 많네.
친구들이 한복을 입은 모습이 참 예쁘죠? 오늘은 여행에 관련된 표현을 배워볼게요. 자, 따라해 볼까요? 뉴욕에 가본 적 있어요. 이때 은 적 있다는 과거에 특별한 경험이 있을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. 그런 경험을 하지 않았을 때에는 은 적이 없다라고 해요. 예를 들어볼까요? 친구가 제게 유럽에 가봤어요? 하고 물어봤어요. 그래서 저는 네, 대학생 때 가봤어요 하고 대답했어요. 그런데 오늘 공부할 표현을 사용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대학생 때 배낭여행으로 유럽에 간 적이 있어요. 제 친구는 동생과 사이가 정말 좋아요. 어, 저는 친구에게 동생과 사이가 정말 좋네요 하고 이야기했어요. 친구가 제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. 네, 동생하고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어요 하고요.
이 표현은 아어 보다 하고도 같이 사용할 때가 많은데요. 이때는 아어 본 적이 있다 없다로 사용해서 특별한 경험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어요. 한국에 가본 적이 있어요? 혼자 여행을 가본 적이 없어요. 처럼 어떤 경험이 있고 없음을 이야기할 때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럼 친구들의 대화를 보면서 복습해 볼까요?
경복궁에 와본 적이 없어?
경복궁은 와본 적 없어. 처음이야.
나도 경복궁 와본 적이 없어. 그래서 더 기대돼. 줄리아, 너는 한복 입어본 적이 있어?
아니야, 입은 적, 입어본 적 없어.
음, 사파 너는?
나는 입은 적이 있어. 그래도 설렌다.
줄리아가 뭐라고 했죠? 경복궁에 와본 적 없다고 말했죠. 또 한복을 입어본 적 없다고도 말했어요. 하지만 사파는 한복을 입은 적이 있었다고 말했죠. 사파는 한복을 입은 경험이 있고 줄리아는 없다는 거 잘 알겠죠?